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지난 한 주 여러분들 어떻게 사셨는지, 행복한 정말 삶을 여러분들 하루하루 살고 계시는지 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또 어떠한 삶이 과연 행복한 삶일까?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는 삶이 행복한 삶을 가져온다고 여러분들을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각자 나름대로의 그 행복한 삶을 향해서 우리가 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렇게 하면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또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일을 통해 행복한 삶을 이루어가고자 해야 합니다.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행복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내가 누구인지, 자신이 누구인지에서부터 행복의 출발점을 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노예로 거의 몇 년을 살았냐라고 얘기하냐면 400년 동안을 살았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400년이라는 시간은 이 노예로 이 400년이라는 시간을 살아가면요, 거의 4대에서 5대, 그렇죠? 계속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자신들은 노예다라는 정체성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이에요. 그렇죠? 그 오랜 시간 동안. 그리고 다른 어떤 위치나 포지션 생각도 하지 못했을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그냥 노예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어떤 내가 노예로서의 삶의 최선이 뭐지? 그거에 대한 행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지 않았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드디어 노예에서 해방되어 자유인이 되어진 것입니다. 노예로서 이집트의 바로가 그들의 주인이었는데 이제는 자유인으로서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주인이 되어진 것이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누구냐라는, 자신들이 누구냐라는 이 엄청난 정체성의 변화를 인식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누구냐를 아는 것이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출발점이 되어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홍해를 그들로 하여금 건너게 하시고 그들을 억압하고 괴롭혔던 바로와 그의 군대들을 그들이 보는 앞에서 수장시키는 일을 통해서 이제는 너희가 노예가 아니다. 너희가 누군지, 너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 한 주 한 주 살아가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 이 행복함을 자꾸 잃어버리는지 여러분 아세요? 사실은 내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리거나 잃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참 행복하지 않다, 불행하다, 이런 거를 생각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노예에서 해방되었고 이제 홍해까지 건너오게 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환경이 조금만 어려우면 불행을 경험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 내가 누군지, 내가 누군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노예와는 완전히 다른 이제 새롭게 된 그 정체성을 가르치시기 위해 그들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잖아요. 그렇죠? 그것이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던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과 우리의 성질을 완전히 잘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필요가 우리 가운데 정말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본적인 욕구, 필요, 욕망 그런 것만 채우며 살아가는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다르게 말하면요, 이러한 것만으로는 우리가 절대로 행복하다라는 것을, 행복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을 우선순위에 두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죠. 그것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에 대한 신뢰 아닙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아닙니까? 즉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러한 관계 속에서 진정한 행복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 예수님 말씀도 기억하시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떡으로만 산다는 건 뭐예요? 기본적인 욕구 아니에요? 욕망, 필요, 감정, 기본적인 거죠. 그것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홍해를 건넌 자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와 욕망을 채우는 일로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는 자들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의 말씀을 따르며 순종하는 일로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는 자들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통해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고자 한다는 것이에요. 내가 누구냐라는 것을 통해 나의 행복을 추구해야 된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하고 내가 순종하지 못하면 불행을 느끼는 것이죠. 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거기서 찾는 거 아니에요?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왜냐하면 내 정체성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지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의 삶에 여호와 라파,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지난주 제목이었죠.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치료하신다. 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3일간 물 없이 고통 가운데 광야를 지나 겨우 물을 만났지만 그 물조차도 먹을 수 없는 너무 써버린 쓴 물이었죠. 그래서 마라, 그 마라를 경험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의 필요를 외면하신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어떻게 했어요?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치유를 그들이 경험하도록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여러분 붙드십시오. 그리고 그 정체성으로 행복을 추구하십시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고난과 고통과 아픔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죄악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아직도 바뀌지 않은 나의 그 죄악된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지난주 제목과 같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치유해 주신다. 그리고 벌써 하나님은 그 일을 십자가에서 이루셨고 시작하셨다. 여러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그랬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고통이 회복되어지는 것이며, 그가 채찍에 맞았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과 상처가 나음을 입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인생의 마라의 쓴물에 뭘 집어던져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 쓴물에 던지라는 것이에요. 십자가를 던져라. 여러분, 어떠한 인생의 고통과 아픔과 상처도 예수님이 피 흘리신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새롭게 되어지지 못할 것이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저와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붙들고자 하는 그 과정 속에서 받는 온갖 상처와 고통과 아픔과 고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행복을 우리가 추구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이제 15장에서 16장으로 넘어갑니다. 16장인데요. 우리가 전체의 말씀을 나누겠지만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만 오늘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제2월 15일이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으로 주려 죽게 하는도다. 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제6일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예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7절입니다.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관데 너희가 우리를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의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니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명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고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제가 일부러 12절까지 원망이 도대체 몇 구절이 나오나 성경에서 얼마나 이 원망을 경계하고 있는지 봤는데 꽤 많더라고요. 꽤 많아요. 그래서 빨간 줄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빨간 줄로 그들이 얼만큼 지금 원망하고 있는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배불러서 죽는 인생, 또 배고프다 죽는 인생. 제가 영어로는 좀 더 연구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배불러서 죽는 인생, 배고프다 죽는 인생 라는 제목의 말씀을 출애굽기 16장 1절부터 마지막 절 전체 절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오늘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면 다 죽죠. 죽지 않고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을 때 배가 불러서 죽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은 죽을 때 배부르지 못하고 배고프다 죽는 인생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요, 배가 불러서 죽든 배가 고파서 죽든 죽는 건 매한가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많이 번다고 하루에 5끼 6끼 먹습니까? 10끼 먹습니까? 아니죠. 똑같아요. 음식의 양은 내용은 다를 수 있겠죠. 그러나 3끼 먹습니다. 즉 과정이 어떻든 간에 죽는 결과는 똑같아요. 보면. 그렇죠? 죽죠. 그렇다면 여러분, 배가 부르거나 배가 고픈 거 뭐가 그리 중요해? 다 죽는데. 그럼에도 이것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니죠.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 저까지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왕이면 배부르다 또는 배불러서 죽는 인생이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백성들, 배부르게 살아야 될까요? 아니면 배고프게 살아야 됩니까? 근데 사실은 이 두 가지 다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 때로는 배부르게 살 수도 있고요. 때로는 배고프게 살아야 할 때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배고프냐 배부르냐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에요. 즉 하나님은 지금 네가 지금 배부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배고픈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여기에 먼저 관심을 두고 계지 않으세요. 지금 내가 나의 인도함을 받고 있느냐, 즉 나를 신뢰하고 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느냐를 먼저 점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네가 나를 신뢰하고 내 말씀을 따라가고 있느냐.
그러나 세상은 뭐라고 말합니까? 배고프다 죽는 인생이 되지 말고 배부르다 죽는 인생이 되라고 우리를 계속 푸시합니다. 배불러야지 어떻게 배고프면 되겠냐. 그래서 오직 두 가지 인생만 있고 그 중에 한 가지의 인생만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처럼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를 정의합니다. 우리 인생을 그렇게 정의해버린다. 배부르다 죽는 인생 아니면 배고프다 죽는 인생. 너는 배고프다 죽는 인생이구나. 너는 배부르다 죽는 인생이네. 이 두 가지로만 정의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두 가지 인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인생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배부른 인생인지 아니면 배고픈 인생인지를 묻지 않고 배부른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인생인지, 배고픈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인생인지를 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이 아니라 15장 앞장에서는 이 목마름이라는 인간의 가장 기본 욕구, 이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져야 한다라고 그들을 가르치셨죠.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쳤죠. 그리고 나면 그 가르침을 받고 난 다음에 그들이 머무른 곳이 엘림이라는 곳입니다. 엘림. 그 엘림이라는 곳 성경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엘림은 12개의 샘물이 있고 광야입니다. 그리고 70개의 종려나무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장막을 치죠. 그리고 대략 며칠을 거기서 지내냐면은 한 25일 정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내게, 한 달이죠. 한 달 정도. 그곳에는 아마 그들이 먹을 물과 먹을 음식 뭐 가져왔는지 거기에 있는지 있었던 것 같아요. 왜요? 불평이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별 불평이 없었습니다. 뭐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은요, 거기서 잘 먹고 야 이런 가운데 잘 마시고 잘 먹더라라는 기록을 하지 않아요. 그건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배부른지 그런 걸 관심이 없었어요. 그리고 25일 정도가 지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다시 또 출발하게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로 향하고 있냐면 시내산을 향해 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간에 그냥 중간에 신광야라는 또 다시 wilderness를 또 지나가야만 됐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림에서 잘 지내다가 다시 광야에 들어서니까 갑자기 원망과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뭐 때문에? 이번엔 먹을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목마르다라는 건데 불평했지만 이번엔 먹을 것이 없다. 그들의 불평, 여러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회중으로 주려 죽게 하는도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말씀 잘 보면요, 온 사람, 온 회중, 한 사람도 빠짐없이 원망과 불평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배고픔에 대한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 다 원망합니다. 그런데요, 그들이 그냥 그들의 배고픔을 단순하게 아유 하나님 배고파요 먹게 해주세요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 표현이 참 특이합니다. 그들의 배고픔에 대한 표현을 통해서 그들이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 어떤 인생을 추구하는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실은요, 이 표현은 그들의 정체성에서 비롯된 것이거든요. 그들은 아직도 이 노예라는 근성, 예전의 정체성 아니야. 지금 말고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그 정체성, 노예의 근성에 의한 그 자기가 누구인지를 그게 또 지금 표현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다가 어떠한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에 내가 그 문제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오늘 말씀 들었죠? 하나님이 어때요? 내가 너의 원망을 들었다. 너의 이야기를 들었다. 너의 불평을 들었다. 너가 표현하는 걸 들었다. 계속 얘기해야 돼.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그걸 어떻게 표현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는요, 사실 우리 내면에 뭐가 있는지, 다시 말하면 내가 내 자신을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드러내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직도 노예의 근성, 노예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것을 드러냈어요. 그렇죠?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이 진짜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 문제를 만나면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도 그래요. 어떤 문제를 만나면 내가 믿음이 진짜 없구나, 믿음이 있구나 드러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수많은 문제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불구하고 문제를 허락하셔서 여전히 네 안에 있는 그 문제, 그게 무엇인지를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나누고 싶은 것은요, 문제는 문제를 발견하도록 해요. 여기 앞에 문제는 뭐죠? 하나님이 주시는 외부로 찾아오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뭐예요? 내 안의 문제죠. 여전히 남아있는 문제, 해결해야 될 문제. 그러니까 문제는 문제를 발견하도록 한다는 거죠. 여러분, 내 안에 만약에 사랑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사랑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사랑 없는 사람, 사랑할 수 없는 사람, 트러블 메이커를 만나게 되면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 안에 아직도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없는 사랑이 없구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아직 없어. 여러분, 내 안에 용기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용기가 없는지 알 수 있죠? 어려움과 두려움이라는 문제를 만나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가 내 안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거 아닙니까?
만약 내 안에 소망이 없습니다. 호프, 소망이 없어요. 그러면 그 소망이 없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질병과 죽음과 같은 절망적인 문제 앞에 서게 되면 내 안에 소망이 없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소망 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내 안에 지혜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합니까? 풀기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내 안에 지혜가 없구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해결하지 못하는구나. 내 안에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지혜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 안에 무엇이 있는지 드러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배고픔의 문제를 만났을 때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들의 불신앙을 드러냈다는 거 아니에요? 불신앙, 그죠? 인간적인 기본적인 욕구, 욕망, 감정, 이거 아직도 만족하지 못하면, 만족을 주지 못하는 문제가 그들이 접하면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하는 그들의 내면의 문제, 이것이 그 문제를 통해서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한 번에 우리의 이 불신앙이라는 것이 해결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걸 아십니다. 그래서 저번에는 이 목마름이라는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욕구를 터치하셨고, 이번에는 뭐예요? 배고픔이라는 인간의 또 기본적인 욕구를 터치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은 저희들 포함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금방 잊어버려요. 그래서 은혜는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고난과 어려움은 깊이 묵상하는 백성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붙들어야 되고 무엇을 버려야 되는지 그들이 이것이 바뀌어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쉽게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건너게 하신 후에 반복해서 가르치시기 위해서 문제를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너희가 누구냐라는 것을 계속 가르치시는 거거든요. 여전히 노예, 너희는 노예가 아니야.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걸 계속 가르치시기 위해서 문제를 만나게 하시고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것들을 계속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여러분 배고프다 죽는 인생이 아니라 배불러서 죽는 인생을 소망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죠? 하나님, 이렇게 광야에서 배고프게 죽일 바에는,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죽일 바에는 하나님 내가 노예로 있더라도 이집트에서 잘 먹고 있을 때 우리를 죽이시지, 이 얘기거든요. 이 얘기거든요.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거기에는 의미와 목적이 중요하지 않아요. 보면은 인간적인 욕구, 욕망, 감정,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으로 그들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들이 노예로 있으면서 그들의 원망의 소리처럼 고기와 빵을 배 터지게 먹었을까요? 정말 그랬을까요? 그들은 정말 내가 정말 그렇게 먹고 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정말 더 배부르게 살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힘쓴다고 과연 우리가 그렇게 추구하는 인간의 욕구, 욕망, 감정을 만족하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서 인간의 욕구와 욕망과 감정을 만족하지 못할 바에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나의 욕구와 욕망과 감정에 만족하는 삶을 산다고 하지만 진짜 배 터지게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라고 질문해 보면요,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목말라하고 여전히 배고파하고요, 여전히 만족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마솥에서 이집트 사람들이 먹고 나면 그 찌꺼기를 겨우 먹으면서 살던 존재가 노예의 삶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없는 이야기까지는 과장하면서 그들 속에 뭐가 있는지를 아직도, 그렇죠? 그 노예의 근성이 있는 것을 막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를 허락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문제에 직면하게 하실 때는 우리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드러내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자 하신다는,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게 이끄세요. 때로는 우리의 부족한 신앙의 모습을 보게 하시기도 하고요. 믿음이 없거나 사랑이 없거나 지혜가 없는 그런 것들을 보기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가 버려야 할 숨겨진 죄악들도 하나님은 그 문제를 통해 보게 하시고요. 혹여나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배불러서 죽는 인생을 소망하고 있다면은 그 삶의 방향을 바꾸게 하시기 위해서 문제를 통해 문제를 발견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엎드리고 우리의 부족함을, 연약함을, 그리고 방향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더 나누고 싶은 것은요, 채우시는 과정 속에서도 신뢰를 하나님은 가르치셨다라는 것이에요. 채우시는 과정 속에서도 신뢰를 가르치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들으셨죠. 그렇지만 그들을 꾸짖고 막 뭐라고 하고 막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수준을 이해하시고 그래도 채워주시면서 그들을 또 가르치고자 하셨다는 것입니다. 꼭 이런 것과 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 부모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뭔가를 이렇게 가르치고자 할 때에 아이들이 정말 어릴 때는 어떻게 하죠? 그들이 이렇게 원하는 걸 좀 주면서 가르치잖아요. 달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죠? 아무것도 주지 않고 막 어린애를 막 강압적으로 가르치면 아이들이 너무 크게 실망하고 절망하고 무서워서 막 행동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너무 실망할까 봐. 때로는 하나님께서 참 너무 너무 우리가 좌절할까 봐, 낙심할까 봐 하나님께서는 전혀 안 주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주시는 과정 속에서 주시면서, 그렇죠? 더 중요한 것을 가르치고자 하신다는 것이 하나님 우리를 참 잘 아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뭘 주셨다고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고픈 그들에게 아침에는 만나를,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근데 특별히 만나를 주시면서 하나님 몇 가지 원칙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매일 해가 뜨기 전에 미리 나가서 그날 먹을 양만 거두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해가 뜨고 나면 그 만나라는 것은 녹아 다 사라지기 때문에 해가 뜨기 전에 새벽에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뭐예요? 부지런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나가기 귀찮으니까 오늘 두 배로 거두고 싶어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날 먹을 양만 딱 거두라는 것이에요. 만약에 더 거두면 어떻게 된다고요? 벌레가 생기거나 썩어 없어진다라고 얘기했어요. 즉 매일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부지런히 일어나서 거둬야 합니다. 매일. 그렇죠? 부지런함을 하나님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다음 날 것을 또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날 양만 거두어야 하는 만족함이 있어야 돼요. 이 만족함을 하나님 또 가르치셨죠. 그리고 7일째는 어떻게 됐어요? 만나를 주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죠. 쉼을 가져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쉼을 가져라. 그래서 6일째 때 다음 날 것까지 거두라. 성경에 어떤 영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고요. 어떤 번역은요. 6일째 때 것만 거두어도 7일째 되면 그냥 자동적으로 그것이 두 배가 되어진다 라고 번역하기도 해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7일째는 일하지 않고 쉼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면 부지런한 것이에요. 게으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부지런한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을 신뢰하면 어떻게 해요? 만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면 만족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감사할 수 있다. 왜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감사하고 만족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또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교하고 만족하지 않고 감사가 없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에요. 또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어떻게 쉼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여기서의 쉼은 뭐예요? 모든 걸 내려놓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예배도 못하고 하나님 생각하는 시간도 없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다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쉼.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는 일을 통해 그들을 부지런하게 만들었죠. 만족할 줄 알게 만드는 것이죠. 쉼을 갖는 하루를 지낼 수 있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 된다라는 것을 오히려 그들에게 채우는 일을 통해 가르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만나를 주시는 과정을 통해, 즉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배불러서 죽는 인생이나 심지어 배고파서 죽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인생이 하나님을 신뢰하다가 심지어는 죽는 인생, 죽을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죽는 인생, 그렇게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불러서 죽는 인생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들의 어떤 과거의 정체성, 즉 노예의 정체성을 추구하는 인생의 목적 아니에요. 노예는 그냥 배불러 죽는 게 목적이잖아요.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전에 그 정체성이 있어요. 그걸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정체성에서부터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으로부터 행복을 추구하고 목적을 삼으라는 거 아닙니까?
홍해를 건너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노예의 근성, 예전의 정체성이 그들의 인생을 이끌고자 하는, 그들의 인생의 방향을 이끌고자 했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많은 문제들을 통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의 방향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도록 바꾸고자 하셨다는 것이죠. 그 정체성을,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행복을 추구하느냐, 이 정체성의 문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하나님을 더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그 하나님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면서 가르치시는 그 부지런함, 만족, 감사, 쉼을 열심히 배우십시오. 그래서 이 배움을 통해 여러분, 배불러서 죽는 인생의 방향이 아닌, 그리고 배고프다 죽는 인생도 아닌, 하나님의 이 백성이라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정체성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리고 그 행복한 인생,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